이천이십삼 K리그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역동과 감동 하나원큐 K리그 원 이천이십삼 삼십사 라운드 경기입니다. 포항 스틸러스 그리고 인천 유나이티드의 맞대결, 이황재 해설위원과 함께 파이널 라운드의 그 문을 힘차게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찬용이 붙어보는데요. 하지만 빠져나오는 인천입니다.
자, 잘 빠졌어요.
오른쪽을 무너뜨리면서 들어갑니다. 한창래의 태클도 피했고요.
자, 연결 좋고요. 반대 김도혁 비었어요.
박스 안쪽 진입 비었습니다.
김도혁이에요.
김도혁의 찬스 슈팅!
자,
아! 태클로 저지했습니다. 김준호! 고영준 짧게 밀고 박승욱의 크로스 멀리 갑니다. 떨어지는 공에 한찬이에요.
자, 우와, 자, 들어갔어요.
한찬이에요. 한찬이 막았습니다. 대차 골!
포항의 선제골입니다. 아, 옵사이드네요.
아, 판독 결과 옵사이드네요.
정재희 선수의 어깨 쪽이 조금 더 앞서 있던 것으로 보이는 것 같네요.
네, 김규동 감독도 그냥 쓴웃음을 짓고 맙니다. 자, 김준호가 옆으로 내줬고 신광훈 선수입니다. 인천 수비는 들어왔는데요. 신광훈의 크로스 김동원 선수가 나오면서 잡았습니다. 그리고 빠르게 앞쪽으로 길게 투입합니다. 주력 대결이 펼쳐지는데요.
자, 어, 볼 빠졌어요.
자, 자, 골키퍼가 나왔습니다.
자, 빠졌어요.
골문 비었어요. 슈팅! 골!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상대 수비가 접근해오고 있었는데 그 좁은 공간을 보고 아웃파룬트로 돌려서 지금 슈팅을 해줬는데 아주 완벽한 골이었죠. 자, 제카인데요.
다시 박스 안쪽 진입, 제카입니다.
오!
넘어졌는데요. 판정은, 판정은
자, 찍었어요.
아, 찍었습니다. 페널티킥입니다. 갑니다. 자, 가 막았어요.
어, 막혔어요. 김동원 슈퍼 세이버.
김동원, 김동원, 김동원이 인천의 골문을 걸어 잠갔습니다. 어?
자,
자, 그런데
자 지금 브이에이아르과 소통을 하고 있죠.
다시 네.
한번 보시죠.
아,
자, 제카의 킥이 있기 전에 김동원 선수의 발이 라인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보이기는 했었는데,
제카 슈팅 골!
어, 들어갔어요. 제카!
동점골 기록하는 제카. 스코어는 다시 일 대 일이 됐습니다. 홍윤상이 비었는데요. 이제 줍니다.
저 김동원!
홍윤상 막았어요. 김동원이 김동원이 저지합니다. 어, 다시 포항의 압박이 거세집니다. 고영준입니다. 박스 쪽으로 진입. 고영준 쳐냈습니다. 또 한 번 김동원. 김동원은 오늘 경기 좀처럼 뚫리지 않습니다. 올려줬어요. 가까운 쪽 포스트에서 차단. 네, 경기는 이렇게 끝났습니다. 이천이십삼 시즌 파이널 라운드의 첫 번째 경기 포항과 인천의 맞대결은 결국 일 대 일 무승부로 끝났습니다.